안녕하세요, 에픽겜티비입니다. 위클리 에픽겜 하이라이트 두 번째 시간, 오늘도 여러가지 소식 준비했으니까 바로 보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폴가이즈 시즌투 우주 대소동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신규 시즌 패스부터 신규 라운드 등 여러가지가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이번 신규 라운드를 몇가지 플레이 해봤는데 어, 맵들이 아주 재미있는 요소가 많더라고요. 뭐 난이도도 조금 더 올라간 것 같고 아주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즌 패스 보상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제 보니까 그 크라운 조각 보상이 진짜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서 플레이해보러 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포트나이트 시즌쓰리 챕터 쓰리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일에 종료가 됩니다. 점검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오후 세 시쯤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미사용 배틀스타는 자동으로 다음 보상 아이템으로 교환되기 때문에 특정 아이템을 얻고 싶은 분이라면 가질 수 있을 때 미리 확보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배틀패스를 보유 중인 플레이어라면 자신의 스냅 상태를 확인하고 원하는 팔, 다리, 머리, 몸통을 다 수집했는지 확인해보세요. 원하는 부위를 잠금 해제하기 위해서 필요한 스냅 토큰은 섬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으며 바이브 시즌이 종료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배틀패스의 인디아나 퀘스트를 완료하여 인디아나 존스 의상과 액세서리를 획득해보세요. 이번 시즌에 팬텀 레벨업 퀘스트팩을 보유 중이시라면 레벨업 토큰을 모아서 팬텀의 헬멧 스타일과 다른 보상 아이템들을 얻어봅시다. 퀘스트 페이지에서 토큰이 숨겨진 장소에 대한 힌트를 어서 확인하고 찾아보세요. 초특가 세일 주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색 아이템 거래와 캐릭터 서비스가 대폭 할인되고 있습니다. 챕터 쓰리 시즌 쓰리가 끝나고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 금괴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그 전에 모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십팔일에 포트나이트 챕터 쓰리 시즌 쓰리가 끝나고 챕터 쓰리 시즌 포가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새 시즌 영상과 함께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에픽게임즈 스토어 무료 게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를 보면 이제 더 캡틴이라는 게임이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이십삼일 무료 업데이트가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어드벤처 인디게임 장르의 더 캡틴에서 여러분들은 은하계 반대편에서 길을 잃은 과학 장교입니다. 은하계를 가로질러 지구로 돌아가는 여정 중 새 친구들을 모집하거나 새 적을 만드는, 모두 다 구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고 지구로 향하는 중 여러 문명을 마주하는데 어떤 문명을 구하고 어떤 문명을 파괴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더 캡틴에 이어 스피릿 오브 더 노스도 무료 게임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이슬란드의 신비로운 풍경에서 영감을 얻은 일 인용 삼 인칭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여우가 돼서 플레이를 하는 게임인 것 같네요. 약간 어느 곳을 달려가서 뭐 미션을 수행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맵 풍경 자체가 어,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이번 주 에픽게임즈 스토어 무료 게임 소식 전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할인 적용된 게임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